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트리플 티아라의 첫 관문 루나스테이크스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육 번 원평 리스트가 출발이 다소 더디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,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가 경주를 이끌기 시작합니다. 그 뒤를 따르는 말은 구 번 스타터와 팔 번 백두의 꿈, 삼 번 퍼펙트 액션 등입니다. 십일 번, 삼 번, 구 번, 팔 번 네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했습니다. 그 뒤를 바깥쪽에서 십사 번 걸작원과 십육 번 글로벌 태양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성실대로와 사 번 플라잉스타, 십오 번 뱅뱅뱅 등이 따르면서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마신 정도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구 번 스타터가 이 위로 십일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삼 번 퍼펙트 액션과 팔 번 백두의 꿈, 십사 번 걸작원 순으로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십육 번 글로벌 태양과 십 번 글라디우스도 가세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, 문세영 기수와 계속해서 선두 유지합니다. 구 번 스타터가 이 위로 팔 번 백두의 꿈 그 뒤를 따르면서 십일 번, 구 번, 팔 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에 진입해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 이 위권과의 거리차 삼 마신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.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십육 번 글로벌 태양 그리고 팔 번 백두의 꿈입니다. 십일 번, 십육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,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 강하지만 거칠지 않습니다. 저 유려한 발걸음으로 트리플 티아라를 머리에 썼습니다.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 그리고 문세영 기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트리플 티아라의 첫 관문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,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wire to wire 우승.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 가장 강한 암말의 자리에 우뚝 올라섰습니다. 국산 삼 세 최강의 암말 십일 번 이클립스베리입니다. 십육 번 글로벌 태양과 십오 번 뱅뱅뱅이 이, 삼 위로.